Hi guys! 안녕하세요. 별거 아닌 TV의 별거 아닌 영어, 야밤 영어 니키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여행 중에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 주문하는 표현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. 그 중에서도 스타벅스에서 주문하기입니다. 스타벅스 영어 제1탄 배워볼까요? 제가 워낙 성격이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고, 그리고 특히 외국인을 보면은 당시에 얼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주문 공포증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딱 한 번 해내고 나니까 진짜 주문이 별거 아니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커피를 주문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문장은요, 딱 이 세 단어만 기억하시면 돼요. Can I get? Can I get? Can I get? 이거 세 단어만 기억하시면 돼요. 그리고 여러분이 먹고 싶은 음료를 뒤에다가 말해주시면 돼요. 우리 아메리카노 하나 시켜볼까요? One Americano. 이거를 시켜볼 거예요. 조금 전에 세 단어. Can I get one Americano? Can I get one Americano? 해주면 이제 아메리카노를 시키게 되는 거죠. 이 can I get이라는 표현은요, 커피를 주문할 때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다른 상황에서 뭔가 달라고 할 때 있죠. 그럴 때 다 쓸 수 있는 만능 문장이에요. 예를 들어서 식당에서 내가 물을 좀 먹고 싶어요. 그러면 물을 좀 주세요 라는 표현으로 Can I get some water? Can I get some water? 이라는 문장이 쓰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행기 같은 데서 너무 추우면 담요를 하나 달라고 할 수가 있겠죠. A blanket. Can I get a blanket? Can I get a blanket? 이렇게 하면 담요를 달라는 표현이 돼요. 그쵸? 이제 커피는 우리가 주문을 할 때 사이즈도 말해주고 그리고 아이스인지 뜨거운 커피인지도 말해주잖아요. 그래서 애초에 처음에 여러분들이 주문을 할 때 한 문장으로 사이즈랑 뜨거운 음료인지 차가운 음료인지를 한 번에 주문을 하면 더 수월하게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. 요즘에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우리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한번 시켜볼 거예요. 먼저 뜨거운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부터 한번 해볼게요. Can I get one hot Americano?
Can I get one hot Americano? 그런데 tall 사이즈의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시켜볼 거예요. 그러면 Can I get one tall hot Americano 해주시면 돼요. Can I get one tall hot Americano? Can I get one tall hot Americano? 정말 간단하죠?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두 잔을 시키고 싶어요. 그러면은 Can I get two tall hot Americanos? Can I get two tall hot Americanos? 해주면 이제 여러분들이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두 잔이나 마실 수가 있어요. 물론 다른 음료도 가능합니다. 우리 라떼 한 잔 시켜볼게요. 라떼는 아이스 라떼를 한번 시켜볼까요? 그럼 일단 아이스 라떼를 먼저 발음을 해볼게요. Ice latte, ice latte. 라떼는 라떼가 아니고 latte 하고 발음해 주시면 돼요. 우리 조금 전에 주문할 때 썼던 can I get에다가 one iced latte인데요. 사이즈를 grande 사이즈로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아이스 라떼 한 잔, grande 사이즈의 아이스 라떼 한 잔을 시켜볼게요. Can I get one grande iced latte? Can I get one grande iced latte? 이렇게만 해주면 이제 또 아이스 라떼를 드실 수가 있겠죠. 오늘 야밤 영어에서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스타벅스 영어 2탄으로 찾아뵐게요. Good night!